향상된 항암 치료를 위한 고분자성 표적 단백질 분해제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블루캠의 차인성이라고 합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목차는 어, 다 위에 나오는 것과 같고요. 탐구 동기를 설명드리자면 저희 몸속에는 단백질이 있죠. 근데 그 단백질들은 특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단백질은 일정한 양 이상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단백질들 중 일부가 이렇게 잘못 접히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조에서 벗어나거나 아니면 정해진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이 생기는 과발현이 일어나면 그 단백질로 인해서 퇴행성 질환인 치매나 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암을 제, 이런 단백질을 제거해야 하는데요. 이런, 제, 이런 단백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쓰는 치료제가 바로 프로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다- 우리 몸속에서 단백질은 세포 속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을 제거하려면 세포 속으로 치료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탁도 일단 세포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어, 위에 보시는 것처럼 프로탁은 POI ligand, linker, 그리고 이쓰리 ligase ligand라는 라는 구조로 생겼고요. 얘네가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이 POI ligand가 세포 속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잘못된 단백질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 이쓰리 ligase ligand라고 하는 애가 이 효소를 뒤에서 붙잡거든요. 그러면 이 다음과 같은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구조에서 효소, 핑크색 보이시죠? 이게 유비퀴틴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효소가 이 유비퀴틴을 단백질에 붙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라고 물어보시면 이 유비퀴틴은 표식이에요. 이 단백질이 제거되어야 한다라는 표식이에요. 그래서 세포 소기관 속, 세포 소기관 중 하나인 프로테아좀이라고 하는 소기관이 이 단백질을 제거해버립니다. 이런 방식으로 잘못된 단백질을 제거하는 거죠. 근데 이 프로탁은 한계점이 있습니다. 바로 훅 이펙트라는 건데요. 이거 보시면 아까 프로탁은 이 세포 속에서 이 삼중 복합체를 만든다고 했죠. 근데 세포 속에서 프로탁 농도가 높아지면 이 이중 복합체가 만들어집니다. 앞에 효소만, 뒤에 효소만 붙어 있거나 앞에 단백질만 붙은 이런 구조가 나타나는데요. 근데 이런 구조는 단백질을 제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앞에 단백질이 없거나 뒤에는 효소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이게 많이 생겨나면 오히려 치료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보시면 옆에 그래프에서 세포 속에서 프로탁의 농도가 일 마이크로 농도 이것보다 높아지는데 분해 효율은 떨어지죠. 어, 즉 치료제인 프로탁이 세포 속에서 많아지는데 오히려 분해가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피프로탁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피프로탁은 다음 보시는 것처럼 효소가 붙는 칸이 한 칸, 그리고 양옆에 단백질이 붙는 한 칸, 이게 쭉 반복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탁은 이 효소나 단백질 칸에 한 개만 안 붙어도 단백질 분해가 안 됐죠? 근데 얘는 한 개가 안 붙어도 돼요. 띄엄띄엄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분해가 돼요, 단백질이. 그래서 분해 효용이 떠, 저희는 이 피프로탁은 많이 넣어도 분해 효능이 떨어지는 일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일단 RAFT 중합이라는 거를 사용해가지고 피프로탁을 합성했고요. 그리고 침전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피프로탁을 정제했습니다. 그리고 엔엠알을 통해서 피프로탁 합성 검증을 했고요. 그리고 단백질 분해 능력 측정, 이 피프로탁이 단백질을 진짜 분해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Bradford assay라는 걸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알알파 단백질 분해 검증을 Western blot 통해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이알알파라는 거는 이알알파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저희가 피프로탁은 암 치료제라고 했죠. 근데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피프로탁은 유방암 치료제예요. 그래서 피프로탁, 그래서 이 이알알파라는 거는 저희가 만든 피프로탁이 제거해야 될 단백질, 즉 유방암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말씀드린 이 Western blot, 제가 말씀드린 과정 중에 Western blot이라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저희 실험 중에. 그래서 이 Western blot이라는 실험에 대해서 일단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Western blot에 대해서 간단히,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단 단백질을 분리합니다. 어, 세포 속에는 수많은 단백질이 있겠죠. 근데 그 단백질을 전기영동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종류별로 분해를 해요. 그리고 분해된 단백질을 종이로 옮깁니다. 그리고 그 종이에서 이 단백질에 저희가 단백질을 종류별로 분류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그, 그 중에 이알알파도 당연히 있겠죠. 그럼 그 이알알파에다가 이 항체를 붙이는 겁니다. 항체는 기질 특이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서 정해진 단백질만 붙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알알파에만 붙는 항체를 넣었고요. 그 항체에 형광물질을 붙였어요. 그래서 그 항체가 단백 이알알파와 만나게, 만나서 결합하게 되면 색을 띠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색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확인했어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Western blot 결과를 보시면 이알알파에 대한 이런 결과가 있죠. 근데 엔티가 뭐냐면 non-treat, 아무것도 안 넣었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일 micromole, 이 점 오 micromole, 그리고 오 micromole, 마지막으로 칠 점 오 micromole이 있는데 가면 갈수록 색, 색이 연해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색이 진하다는 거는 단백질과 형광물질을 가진 항체가 많이 결합했다. 즉 항체가 결합할 단백질이 많았다라는 소리고요. 옅다는 거는 단백질이 반대로 적어서 항체가 단백질을 많이 결합하지 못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non-treat, 아무것도 안 넣은 거에는 단백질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굴, 짙은 색이 나타나고요. 제일 많이 넣은 칠 점 오 마이크로몰에는 이제 단백질이 제일 적었기 때문에 제일 약, 옅게 나타납니다. 이걸 통해서 저희는 피프로탁이 이알알파를 제거했다를 확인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PROTAC에 대해 설명 들었었죠. 근데 PROTAC은 세포 농도, 세포 속에서 일 마이크로몰 농도 이상 많아지면 분해 효율이 떨어지는 hook effect를 가졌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그래서 일 근데 PROTAC, 피프로탁을 보시면 지금 일 마이크로몰 농도보다 높은 농도로 계속 올라가는데 색이 옅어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 농도가 많아질수록 분해율이 높아졌다는 소리입니다. 즉 hook effect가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희는 처음 목표였던 이 hook effect 완화에 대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탐구 결론에 대해 말씀드리면 저희는 기존 PROTAC보다 더 높은 효율성을 가진 피프로탁 합성에 성공을 했고요. 피프로탁이 기존 PROTAC을 대체할 수 있는가를 확인했습니다. 즉 처음 목표였던 향상된 항암 치료를 위한 고분자성 표적 단백질 분해제 개발에 대해 성공한 거죠. 어, 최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암에 대해 고통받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뿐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분들도 암에, 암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이 피프로탁 연구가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